짜란! 게임을 플레이하지만 언제 폭발시킬지 모르는 남자 메탈킴입니다. 오늘은 저번 파트에 이어서 음, 이젠 슬슬 보스를 잡을 때가 됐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이젠 보스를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일단 토륨바도 넣어두고 에스키모드는 음, 글쎄 이거는 별로 안 좋은 것 같아. 로그도 안 좋고 뭐 티템창도 차지하고 일단은 넣어두겠습니다. 넣어두고 넣어두고. 아, 펭귄 애들은 따로 보관해야지. 자, 그러면 무슨 보스를 잡냐? 사실 어제 생방송을 하다가 이거 좀 재밌는 보스를 발견해가지고 그걸로 좀 가보려고 해요. 일단 엔트라이온, Arcane Dust, 그 다음에 어 뭐였지? 아, 리드 바였어. 리드 어 충분하네요. 상당히 노가다를 한 대가가 여기서 나오는구만. 그리고 Arcane Dust가 좀 더 필요한데 Arcane Dust를 좀 더 만들게요. 자, 이젠 Demon Altar입니다. Demon Altar가 어디로 가야? 자, 가봅시다. 어? 오! 일단은 네 방으로 한 번 맞으면 네 방으로 흩어지면서 사 단 히트가 되고, 그 다음에 만약에 그놈이 먼저 죽으면 다른 곳으로 유도가 돼. 상당한데 이거? 음, 꽤나 내가 먹어본 무기 중에서도 좀 역대급의 효율을 자랑하는 그런 무기네요. 일단은 걸고 봐봐봐. 삥! 오우 예. 아, 여기 있구만. 자, 여기서 일단 Grand Flare Gun과 Stone Flare를 다섯 개 만듭니다. 그러면 다섯 번 소환할 수 있죠. 이제 한번 소환해봅시다. 소환해봅시다. 여기서 Grand Flare Gun 발사합니다. 예. 이거는 왜 이게 안 돼 있는 거야? 자, The Grand Thunderbird가 달려오는 소리가 들리네요. 일단은 디버프 걸고 이걸로 까자. 디버프. 달리면서 이렇게 쏘면 어 무난하게 잡을 수 있겠네. 넌 저리가. Reloading. Mana reloading. 팔, 구, 십, 십이. 좋아, 천천히 reloading 되어 있구만. 아무래도 보스를 잡을 때는 그게 필요하긴 했었어. 음.
마나 회복이라든지 마나 회복이라든지 마나 회복 potion이 필요했네요. 아, 그러면 이걸로 좀 사냥 좀 하면 mana가 쭉쭉 차니까 안되겠다. 음, 너무 약해. 나머지 hatchling을 죽여주세요. 음, 이게 나, 나은데? 그냥 양옆으로 와리가리 하면서 때리는 게 좀 더 효율은 좋네요. Potion 먹고. 짜란! The Grand Thunderbird has been defeated. 뭐가 나왔을까요? Hatchling Staff. 일단은 hatchling 소환. 아, 참고로 소환물도 같이 운영할 생각이에요. 아무래도 소환사 플레이를 한번 따로 하기에는 조금 아까우니까. 음, 귀엽구만. Should be burning in hell. 짜란! 어우, 이번 거는 좀 빡셌어. 흑마 좀 빨고. 어, 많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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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아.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 이건 아니지? 아, 와, 힘들다. Treasure bag. 음, movement speed 십오 퍼센트. 십오 퍼센트면 상당한데? 십오, 삼이라니. 아니, 뭐, 삼 때문에 죽을 일도 있으니까 일단 놔두겠지만. 나중엔 생각해봐야겠구만. No damage. 제대로 된 arena만 있으면 상당히 쉽게 잡을 수 있는 그런 보스구만. 나름대로 괜찮았어, 시도는. 아, 세이프티. 트로피를 전부 모으는 걸로 아마 괜찮을 거예요. 근데 상당히 안 나와주는구만. 음, 일단 Lava Charm이랑 이거를 바꾸고. 응? 왜 안 바꿔지? 아, 이게 있어서. 좋아요. Lava Charm이랑 바꾸고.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일단은 이거 Sandstorm 어 Ignite? 오, 잠깐만, 진정해, 진정해, 친구, 친구, 친구. 뭐가 그렇게 널 화나게 했는지 모르겠지만 일단 진정해. 어, 샵에서 이거 빼고 전부 팔아버립시다. 오, 하긴 이거는 그럴만했어. 값어치를 할만해. Deadly, 뭐 이거 garnet도 팔고, 이거는 하나 냅두고. Mana cost는 별로 상관없지. 오히려 mana cost가 높고 데미지만 높다면야 차라리 mana cost를 선택하겠어요.
의외로 이번에, 이번 파트의 목표가 새롭게 쉽게 달성되는데, This bottle? 그래, 이거 넣어두자. 음, Eye of Cthulhu를 잡기에는 아직 무리인 것 같고 새로운 목표를 설정해야겠네요. Crafting, crafting에 가서, 아, 그게 없어. 그럼 일단은 내 생각에는 우리가 던전을 가서, 던전 여기죠. 던전에 가서 책을 몇 개 캐옵시다. 분명히 책으로 만들 수 있는 무언가가 있었어요. 제 기억으론. 그러니 책을 캐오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거 후크 달면 떨어지는구만. 어, 핑키. 작아서 조준이 잘 안되네. 짜란. Pinky gel. No rare creature nearby. 토륨 staff의 재연마가 필요합니다. The Blood Moon Rising. 어허, Blood Moon이라. 뭐 Blood Moon이면 일단은 돼지 저금통을 얻을 수도 있겠고요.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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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가 때리는 거야 날. 일단 뭐 저 친구야 알겠고. 일단은 heal. 오, 뭐야 뭐야 저거. 패치워크. 잠깐만 잠깐만. 너는 이거 야이씨 게임이 다르잖아. 야 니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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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게임으로 돌아가 이 새끼야. 오 잠깐 죽겠는데 이거? 아 이런. 패치워크라. 어우 이건 뭐야? Bloody Drop. 저놈을 때리니까 피가 막 철철철 흘러나오는데? 아니면 때리지 않았더라도 일단은 문이 부서질 수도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문을 만들어야겠구만. 아, 문을 열어놔야겠어요. 우, creepy. 이럴 때를 위해서 관통이 되는 이 staff를 만든 거지. 우, 뭐야 이건. Gourd Eye? Blood. 피가 나오네. 이놈 잡아서 돼지 저금통도 얻고. 뭐 상당히 좋아 지금은. 크, 좋다. 어, 돼지 저금통 벌써 나와버렸어. 벌써 나왔네요. 그래, 저 패치워크 잡아보자. 안녕 패치워크. 오, 잡으면 blood가 나와.
어, 얘 여기 안에 들어올 수 있어? 야, 난 그거 믿고 지금 빡쳤는데. 얘 그러면 안 되지. 야, 이거 비, 부피를, 야, 부피를 생각해라, 부피를. 에이, 이건 아니지. 어쨌든 간 잡아보자. 지금은 이거네요. 아, 이런. 네, 부시들이 죽어있어. 그나저나 blood로 할 게 좀 많은데 브로건 아이가 좀 더 나아졌으면 좋겠어. 분명히 뭔가가 있을 거야. Blood로 나온 거. 어. Dread Patchwork has been removed from the world. 패치워크가 이 세상에서 삭제됐습니다. 저거 은근히 보스, 보스급이었나? 어허. 근데 뭐 나온 건 없고. 이건 뭐야? 왜요? 이건가? 일 층에 입주한 친구들은 전부 죽었구만. 아, 패치워크. Abomination. 야, 이씨, 패치워크라, 패치워크 다음엔 Abomination이야? 니네들 게임이 다르게 다, 다르다고 했지, 내가. 이러면 안 돼. 어. 어. 저리 꺼져. 자, 드디어 납치됐네요. 일단은 집에 가서 뭘 할 수 있는지 봅시다, 먼저. 자, 이걸로 뭘 할 수 있죠? Blood. 음, 병에 담긴 피. 내가 병이 있던가? 병이 있다면 여기일 텐데 없네요. 그러면 모래로 병을 좀 만들어보죠. 아, 이미 glass가 있구만. Bottle을 만듭니다. 그 다음에 Bottle of Blood를 어디서 만드는 거지? 여기구만. 응? 아, 아, 저 친구구만. Vial of Blood. 이걸로는 뭘 만들죠? 어허. Soul Stone. A part of your soul is stored within. Life가 이십 증가. 음, minion, minion 숫자가 하나 증가. 그 다음에 minion damage라. 소환템이구만.
Throwing, 그리고 melee mining, Demon Blood Shard. 이거는 hard Blood Moon Medallion. 거의 이거밖에 소환할 거 없는 것 같은데? 그러면 일단 이건 냅둡시다. 음, 이건 뭐야? Spiked Bracer? 음, take return back to the enemy. Magic Cup야 뭐 옛날부터 있던 거고. 음, 그러면 원래 목적으로 돌아가서 던전으로 갑시다. 던전으로 가는 게 좋겠구만. 에? 잠깐, 나 좀 혼란스럽다. 좀비? 안녕? I bet Steve has a big juicy brain. Not that I would wanna. Did you need something? 네, 뭔가를 something을 원해요. 오, 잠깐만, 나 좀 혼란스럽다. 오! 상당히 좋은 친구였잖아. 아니 이게 뭐야? 이걸 판다고? 진짜로? Rotten Chuck, Rusty Sword, Bent Zombie Arm, 부러진 좀비팔. 이거네, 내 거는. 자, 뭔가 이제 봅시다. 뭐니 이거? Teeth, 이빨 날리는 거야? Necromancer Heart, Minion knockback 증가. 일단 이것도 뭐랑 조합할 수 있는지 한번 봅시다. 어! Soul Stone과 조합할 수 있네. Necromancer Soul. 그렇다면 이걸 하나 만들죠. 자, 그러면 workbench에서 이걸 만들고 그 다음에 빨간 거로 조합이 될 건데, 아, 설마 설마의 마사카, 설마의 마사카. Demon Altar에서 조합이 가능하네요. 참 멀리도 가셔야 된다니까. 그 다음에 이거는 Tinker Workshop이구만. 역시나. 아, Tinker가 필요해요. 어, 뭐 어쨌든 간에 일단 가긴 가야지. You are gotta be resourceful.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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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뭐가 또 나왔어? Desert, Desert Traveler? Guide to Ex, Expert Throwing. Poison Vial. 오. Stat buff. 음. Mana. Desert Wind Rune. 이건 뭐지?
아하. 이건가 보네요, 이거. 또 throwing 쪽이네, 이것도. 약간 나랑은 쓸모없는. Spellbook. 그래, 이거지. 내가 원하는 거를 드디어 보여주는구만, 이 친구가. 이거는 뭐지? 벌? 벌. 오! 이거 설마 유도도 되나요? 그런 건 아니구만. 일단 관통이 되고 체력 회복. 그 다음에는 Wind Gust냐. 어, knockback이 상당히 좋네, 이건. 게다가 다단히트. 이거는 유도는 안 되네. 그냥 이쪽으로 날릴 뿐이야. 어? 방금 뭔가 효과가 있었던 것 같은데. 네, 그냥 착각이었네요. 어쨌든 간에 새로운 spellbook 얻었어. 벽에 튕기지도 않고 이건. 어, shit. 하트. 오, 무한히트. 이것도 잘만 이용하면. 그리고 공짜 공짜 orb가 있는데 아, 지나칠 순 없지. 자, 공짜 orb가 두 개. 두 개나 있네요. The Undertaker. 원래 목적은 Demon Altar였는데 또다시 목적이 꼬이기 시작하는구만. 어, 너 이 친구 좀 이거 뭔가 멋을 아는데? 너 이거 crimson하고 red로 깔맞춤한 거야? Panic Necklace. 자, 둘 다 쓸모없는 게 나왔으니 일단은 빨리 튀도록 하죠. 여기서 Soul Stone으로 강화. 바이바이. 언더테이커와 Panic Necklace가 나왔는데 Panic Necklace 혹시 다른 걸로 바꿀 수 있니? 그래, 그럴 리가 없지. 어? 이거는? 오! 이거 괜찮은데? 이것도 material. Material, material. 둘 다 material이라. 빨리 Tinker Workshop을 얻어야겠구만. Panic Necklace는 후반부에 얻는 거인. 아, Panic Necklace란다. 저거 뭐지? Cross Necklace는 후반부에 얻으니까 일단은 저 벌꿀 벌꿀 necklace부터 구해야겠구만. 음, 매직 매직 기 매직과 기. 아, 정말 안 어울리는구만. 자, 그러면 이제 보스를 하나 잡았으니까 Dryad가 나올 거예요. Dryad 나오는 건 대비해서 집도 좀 늘려야겠구만. 어, 여행상인이 사라졌어요.
자, 집을 늘려봅시다. 아! 이것보다는 차라리 집을 늘리는 걸 찍는 것보다는 차라리 다음 파트를 켰을 때 사람들이 음, 어떤 집이 완성돼 있을까를 기대하는 것도 나쁘진 않겠네요. 그러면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뿅.